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어, 한국에는 많은 지역에 눈이 내린다던데 모두들 운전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또 여기 또 좀 엉망으로 생긴 산탄총이 있거든요. 한번 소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EAA, 그러니까 European American Armory에서 수입 판매하는 건데요. 요건 이제 Akkar Churchill, 그러니까 이게 아마 터키에서 만들었는데 이게 이제 제목이 Churchill인가 그래요. 그런데 이건 손님이 이게 일부러 저 페인트를 칠한 거예요, 손님이. 그러니까 영 엉망이에요. 이게 글자도 잘 안 보이고. 자, 이제 소개를 하자면요. Churchill, 이게 모델 이름이 육이십이거든요. 육백이십이고 그 이십 Gauge 펌프 액션 산탄총이거든요. 자, 전장을 소개하자면은 전장이 사십육 점 오 인치, 그러니까 조금 길쭉해요. 여기서 이렇게 백십팔 점 일 센티미터예요. 이런 식으로요. 여기도 그러니까 페인트 칠하고 뭐 이렇게 또 막 색깔도 변하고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손님 이렇게 칠하면은 그냥 가격이 뚝 떨어지거든요. 그리고 이제 앞에 여기는 이제 초크도 있고요. 어, 전장이 백십팔 점 일 센티미터고 어, 총열의 길이는 이십육 인치예요. 보통 이십육 인치 또는 이십팔 인치 막 그렇게 삼십 인치 이래 나가거든요. 그러니까 총열의 길이가 육십육 센티미터. 그 다음 무게는 좀 이십 게이지라서 그런 조금 가벼운 편이에요. 이게 오 점 이 파운드, 그러니까 이 점 사 킬로그램이에요. 그리고 이 튜브 탄창에는 아마 네 발 장전되는 거 그래요. 뭐 일반, 일반 산탄총도 똑같이 이런 식이거든요. 자, 보세요. 이게 오리지널 색깔인데 이렇게 색칠을 한 거거든요, 손님이. 그러니까 가격이 엉망이에요. 원래 이거는 신품이 보통 한 사백 달러 이상에 팔리는데 저 이건 다 중고총이고 이제 엉망이라서 저는 오십 달러 주고 그냥 샀거든요. 아마 그래도 한 백오십 달러나 이백 달러 팔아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색깔이 안 좋지만은, 그러니까 이제 뭐든지 여기는 오리지널이 좋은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총기, 어, 수집하는 총기들은 무조건 손을 대면 안 돼요. 있는 그대로 거기서 살짝 이제 녹만 제거하는 거 외에는 이런 식으로 뭐 페인트를 했다든지 다시, 어, 색깔을 bluing, 그러니까 rebluing 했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은 가격이 뚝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좋은, 그런대로 뭐 사냥할 때 좋은 산탄총 같은데 이렇게 색칠해 가지고 엉망이 돼 버린 거예요. 근데 이 친구는 내가 볼 때 그 손님은 그 좀 돈이 좀 있거든요. 부모님한테 물려받은 게 있어 가지고 이렇게 사서 이렇게 마구잡이 쓰고 또 팔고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잠깐 나오네. 여기 Churchill 여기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참 보기가 힘들어요. 색칠을 해버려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이제 오리지널 검정색 요게 이제 이게 달아 먹어서 나오는 거고요. 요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도 그 저도 아마 이거 Churchill은 소개를 많이 안 해봤, 안 해봤거든요. 제가 자주 취급을 안 하기 때문에. 자, 오늘은 어, EAA European American Armory에서 수입 판매하는 Akkar Churchill six twenty twenty Gauge 펌프 액션 산탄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